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절세, 돈 버는 증여상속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뭐 야당 대표가 금투세 폐지를 운운하다 보니까 급작스럽게 어떻습니까? 금투세가 폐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금투세가 폐지된다면 이 방법만이 투자와 절세를 동시에 가능하게 해준다. 그래서 돈을 벌게 해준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이 계속 약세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 일본, 대만 등에 비해서 현저하게 평가절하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최악의 주식시장 약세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요. 이천이십오 년도 금투세 시행 시 불난집에 정말로 기름을 끼얹는 격이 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러면 앞으로 반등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식 관련 투자했을 때 세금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금투세 폐지 전망은 이미 이제 어떻습니까? 폐지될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그랬을 때 그 효과적인 투자 전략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투세라고 하는 것은 금융투자소득세라고 해서요. 주식 등에 투자했을 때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것을 말합니다. 주식 투자 시 일반적으로 비과세를 해주죠. 개인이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해줍니다. 국내 상장 주식, 그 다음에 국내 상장 주식형 중에서 이티에프도 비과세를 해줍니다. 하지만 대주주에 대해서는요, 일정 금액 이상이 됐을 때는 일반인과 다르게, 소액주주와 다르게 그 금투세랑 관계없이요, 바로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과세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를 과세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도요, 주식 차익하고 배당소득에 대해서는요, 어떻습니까? 종합과세를 해줍니다. 하지만 해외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요, 주식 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 해주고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종합과세를 하니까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주주 과세 요건은 이렇습니다. 대주주 요건이 일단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코스피 시장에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는요, 일 퍼센트 또는 오십억 이상이 되고요. 코스닥은 이 퍼센트 또는 오십억 이상, 코넥스는 사 퍼센트 또는 오십억 이상, 비상장은 사 퍼센트 또는 십억 원 이상일 때 대주주라고 판단해서요, 대주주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게 됩니다. 이때 한 사람에 대해서 본인 지분만이 아니고요, 특수관계인 지분까지 포함시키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배우자는 물론이고요, 직계 존비속, 경영지배법인도 마찬가지가 되겠는데 이때 사실혼도 포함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어떻습니까? 지배적인 영향력을 끼친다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특수관계인이 되겠습니다. 법인의 발행 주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출자하고 있거나 임원에 대한 임명권의 행사 등 경영상 사실, 경영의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경영지배 법인으로 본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총액하고 지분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직전 사업연도 말 기준이 되겠습니다. 단 지분율은 추가 지분 취득으로 대주주 기준에 부합하는 경우 그 시점부터 사업연도 종료일까지 대주주로 간주를 하게 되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대주주일 경우 양도소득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차익에 대해서 삼억 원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인데요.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포함해서 이십사 점 이 퍼센트고 삼억 원 초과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일 년 미만 보유 시에는 삼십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 그러니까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삼십삼 퍼센트가 되니까 이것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간단하게 공제해 주는 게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인당 이백오십만 원 연간 한도로 해서 공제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골프 회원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장기 보유했다고 해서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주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금투세 시행을 하게 된다면은 원래 양도차익 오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과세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소액주주도 모두 관계없이 모두 다, 다 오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과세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기존의 해외 주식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과세를 이십이 퍼센트 하는데 이백오십만 원만 어떻습니까? 공제해 준다는 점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에서의 외국 주식 투자 차익에 대해서 과세는 없습니다. 그러나 환차익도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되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주식 투자 시 배당 소득세도 당연히 과세를 하게 되는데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 징수한 이후에 이천만 원 초과 시에는 당연히 종합과세를 하고요. 해외 주식도 배당, 해외 주식에 대한 배당 소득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종합과세를 합니다. 물론 어떻습니까? 해외 주식에서 우리보다 더 많은 배당소득세를 뗀다면은 추가 과세를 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요. 일본 같은 경우 우리보다 많죠. 중국이나 홍콩은 작고요. 베트남도 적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배당소득세를 내야만 되겠죠. 종합과세라고 하는 것은 배당, 이자나 배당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인당, 개인당이죠. 종합과세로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세금을 매기게 됩니다. 자, 종합과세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종합과세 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번 돈의 오십 퍼센트 세금 낸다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고요. 건강보험료도 추가로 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로소득자는 근로소득의 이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내야 되고요. 사업소득세, 사업자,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천만 원이 아니라 전체 금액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과세 당국으로부터 집중관리 대상이 되니까 이것이 정말로 참을 수 없는, 못 견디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금투세를 시행을 할까 말까, 뭐 이 부분에 대해서 폐지를 할까 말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집권 여당은 폐지해야 된다고 그러고, 집권, 그 다음에 야당은 폐지하지 않고 그대로 시행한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다가 특별한 논의도 없이 야당 대표의 말 한마디로 금투세는 추가적인 논의도 없이 바로 며칠 안에 폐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폐지된다면은요, 그것이 올라간다면 대통령이 거부권으로 어떻습니까? 폐지하지 않고 시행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볼 때 이런 생각을 좀 가집니다. 저는 뭐 역사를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만은요, 망국의 조선, 조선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자꾸만 듭니다. 국민을 위한 정책은 없다는 것이죠. 그저 사리사욕이나 아니면요, 정쟁을 위한 것이나 정략적인 것만 있을 뿐이지 국민을 전혀 안중에도 두지 않는 그러한 행보에 대해서 정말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농담 삼아 말합니다. 정치인도 수입해야 된다. 그러면은요, 사리사욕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편협되지 않고 온전하게 건전하게 정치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라면요, 우리 정치인들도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조선시대 내내 그 국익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당리당략을 위해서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뭐 임진왜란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파병, 파견된 사람들이 서로 각각 다른 의견을 통해서 선조가 제대로 된 준비를 하지 못하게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요, 국민을 위한 정책이 없다. 그러면 누구를 위한 정책이냐 이거죠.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 정책을 시행한다면 자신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 자기 당에 유리한지 불리한지 이거부터 판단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시행하면 인기를 얻어서 표를 얻을지 잃게 될지 이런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진실은 파묻히게 되고 국민의 국리민복이라고 하는 것은 사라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어리석은 국민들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들의 눈에는. 국민은 과연 개돼지, 개돼지가 맞을까요? 정말로 현명한 정치인들이 나와서요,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더 중요한 것은요, 현명한 정치인은요, 그 사람이 자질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국민들이 제대로 뽑아야 되겠죠. 제대로 선출한 사람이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부정부패나 기타 등등을 저지른다면은 다음에는 절대로 용서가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새로운 그렇게 물갈이를 통해서 점점 성숙한 정치인이 되고 성숙한 국민의식이 자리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국민이 행복하지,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요, 지속적으로 국민들은 피해를 보게 됩니다. 혹자가 그런 말을 합니다. 이렇게 가렴주의가 횡행하는 나라에서 살고 싶지 않다. 이민을 가고 싶다고 하는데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그 정도로 정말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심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이민 가지 마시고요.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콘스탄트 김의 절세 노하우 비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억 내지 수십억, 수백억 그 이상의 절세가 가능하니까 크리스마스 때 선물 보따리 펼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우수수 선물 보따리가 쏟아지니까 보따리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금투세가 폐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학습 효과를 통해서 언제든지 시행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그 안심할 수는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최고의 전략, 절세 전략을 좀 세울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향후에 어떤 아주 그냥 막무가내 무지막지한 엄청난 정권이 들어서서 가렴주구를 행행하더라도 백 년 동안의 절세 전략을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는 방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을 통해서 정말로 법인에서의 주식 투자도 하고 자산운용도 하고요. 절세 전략을 백 년 동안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법인에서 투자하게 된다면요, 법인세 부담으로 대폭적인 절세가 가능하죠. 왜냐하면 종소세, 건보료, 증여세, 상속세를 획기적으로 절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엔지피 플랜, Next Generation Plan을 통해서 법인에서 투자하면서 효과적으로 운영한다면요, 메리트가 있습니다. 법인에서는 어떻습니까? 결손금 이월과세 기간이 과거에 십 년인데 십오 년 동안 손익상계 처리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설사 올해 손실이 났다 하더라도 십오 년 동안 상계 처리해 주니까 향후에 돈을 벌더라도 법인세 부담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은 절대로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개인이 투자하면 안 되겠죠. 자, 법인에서 투자했을 때 메리트 두 개가, 두 번째가 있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법인이 된다면 가족투자 법인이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자 배당 소득하고 임대소득이 총수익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법인세 부담이 가중됩니다. 이억 이하일 때 구 점 구 퍼센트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십 점 구 퍼센트를 때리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투자소득, 주식 등에 대한 소득이 오십 퍼센트 초과 시에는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기업은요, 지배주주하고 특수관계자에 있는 지분, 특수관계에 있는 자의 지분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한다. 당연히 엔지피 플랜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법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임대수입하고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총수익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친족을 제외한 상시근로자가 오 인 미만인 경우, 이 세 가지를 모두 해당된다면 당연히 엔지피 플랜이 대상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랬을 때 법인세율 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십구 퍼센트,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합해서 이십 점 구 퍼센트라고 하는 두 배의 세금을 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기존 대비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소 법인세율이 인상되었다 하더라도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증여세, 상속세를 감안한다면 이것은 세 발의 피에 불과하거든요. 정말로 조족지혈이죠. 그 다음에요, 투자소득에 대해서 비중이 오십 퍼센트 초과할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이 초과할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어떻습니까? 법인에서 자산운용 포트폴리오 잡을 때 주식, 채권 등 자본이익하고 투자이익을 가져간다면, 그 다음에 부동산 나중에 양도차익을 가져간다면은 충분히 이 부분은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갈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메리트 세 번째는요, 원천징수 세금 있잖아요. 법인에서 투자하더라도 세금은 떼거든요. 그랬을 때 원천징수 세금은 기납부 세액으로, 세금으로 세액공제 대상이 되니까 뗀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추가로 법인세 내는 것은 아니죠. 합쳐서 법인세를 내게 됩니다. 가끔은요, 환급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법인은 법인세만 내다 보니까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이 이자소득, 배당소득, 기타 소득이 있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겠죠. 그 다음에 추후 법인세 납부 시 기납부세액은 공제해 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천징수세액이 일억 원이다 만약에. 근데 법인세가 일억 오천이다. 그러면 일억 원 빼주고 오천만 원만 추가하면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 등 투자 시에도 양도세 원천징수도 당연히 기납부세 공제를 해줍니다. 단 금투세가 폐지된다면은요, 개인이 투자했을 때 주식 투자는 세금이 없지만 법인은 언제나 순자산 증가설에 의해서 세금을 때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세 발의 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법인에서의 투자는 엄청난 절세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개인이 투자한다면 절대로 안 되는 시대가 도래된 것이죠. 왜냐하면 백억을 수익, 순이익을 얻었다 하더라도 오십억 정도는 세금으로 내야 되고요. 종소세. 그 다음에 그 건강보험료 내야 되고, 또다시 남는 돈에 대해서 상속증여세, 상속세 오십 퍼센트를 또 때리니까 백억 벌기도 힘든데요. 이십억 정도밖에 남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효과적이지 못하죠. 하지만 법인에서 투자하게 된다면 그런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거나 미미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수의 솔루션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개인이 투자해서 지금 요리조리 해서 비과세니 세금 우대니 아이에스니 이런 것들을 통해서 투자를 해서 세금을 요만큼 줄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수의 솔루션인데, 그렇다면 상수의 솔루션을 찾을 필요가 있겠죠. 사실 저 콘스탄트 김은요, constant가 영어에서 변수, 정수, 그 다음에 뭐 각종 유리수, 무리수 이런 것처럼요, 수학적 용어입니다. 상수가 되겠습니다. constant는 상수거든요. 제 이름이 원래 김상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영어로 바꿔서 constant가 된 것이니까 이제는 이런 상수는 아닐지라도 상수의 어떻습니까? 콘스탄트 김 상수의 솔루션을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종합과세는 물론이고요. 종합소득세는 물론이고 건강보험료 부담을 해소, 완전히 해소할 수가 있고요. 증여세, 상속세를 완벽하게 해소할 수가 있고, 삼 대를 잇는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를 잇는 백 년 동안의 투자 그 절세 전략, 그 다음에 백 년 대계 투자 효과하고 절세 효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도록 투자 우산하고 세금 우산을 펼쳐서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콘스탄트 김의 Next Generation Plan이 되겠습니다. 엔지피 플랜이라고 제가 약어로 말씀드립니다. 모든 절세는 바로 콘스탄트 김 엔지피 플랜이 모범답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대 효과는 당연히 수백억, 수천억 아니면 자산의 규모에 따라서 그 이상 엄청난 효과, 절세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백 년 동안에 정말로 여러분 상상도 하지 못할 절세 금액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투자법인을 설립한다면요, 자녀 명의의 경우 일 차 상속세를 대폭적으로 줄일 수 있고요. 손자녀 명의로 자녀법인을 만든다면, 엔지피 플랜을 한다면 손자녀한테 이 차 상속세마저도 폭발적으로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현명한 절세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가 있기 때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더 중요한 것은요, 제가 엔지피 플랜을 실행한다면 평생 지원을 해드립니다. 근접해서 지원해드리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원해 줍니다. 그러니 평생 자기 편에서 조언하고 지원해주는 종합자산관리사가 필요하겠죠. 전문적 지식은 물론이고요. 풍부한 경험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솔루션을 겸비하고 직업윤리가 투철하다면 더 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산가라면 이렇게 엄청난 세금적 문제나 기타 등등 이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브이아이피를 저는 very important person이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돈 많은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고 various issue possessor라고요. 엄청난 이슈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안고 있는 사람이다. 그것을 한 방에 해결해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 동안에 이토록 엄청난 절세가 가능하고 투자 수익을 올바르게 올릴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요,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상담이 필요하겠죠. 컨설팅. 그런데 한 달 동안에 지금부터 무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절세 아티스트 콘스탄트 김과 평생 백 년간의 가업승계, 제가 가업승계로 지원하니까 백 년간 지원이 가능하겠죠. 절세 전략을 저와 함께 수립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사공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 콘스탄트 김한테 직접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투세가 폐지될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시한폭탄처럼 내가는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인이 투자할 것이 아니라요. 당장 비과세라고 해서 반드시 법인이 투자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중심이 바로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실행이 바로 그 가장 최적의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로 한 달간의 무료 상담을 통해서 확실하게 백 년간의 대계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